안녕하세요. 아름집티비의 분양가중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광역시 옥련동 백사 번지 일대에 있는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입니다. 시공사는 삼성물산의 래미안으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분양 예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의 입지와 분양가, 청약 조건까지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은 총 이천오백사십구 세대의 대단지인데요. 대단지인 만큼 세 개의 블록으로 나눠지는데 일 블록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 층, 이 블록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 층, 삼 블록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구 층으로 나누어집니다. 평형은 오구 타입 육백칠 세대, 육십팔 타입 이 세대, 칠십일 타입 칠백일 세대, 팔십사 타입 천백구십칠 세대, 구십오 타입 삼 세대, 백일 타입 삼십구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선호도가 가장 높은 팔십사 타입이 반 가까이 차지하고 중형 평형 위주로 공급되어 많은 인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의 학군을 알아볼까요? 우선 초등학교로는 인천 송도초등학교가 도보 십구 분 거리에 있고 옥련중학교가 도보 십삼 분, 인송중학교가 도보 이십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고등학교로는 옥련여자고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있고 송도고등학교가 도보 십일 분, 인천해양과학고등학교가 도보 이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중고를 모두 걸어서 갈 수 있지만 학세권으로 보기엔 거리가 있고 초등학생이 십구 분을 걸어가기엔 조금 힘들 텐데요. 단지 중심에 초등학교 예정 부지가 있어 걱정을 해소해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상가를 대치동 학원가처럼 꾸밀 계획이 있어 자녀 교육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의 생활환경은 어떨까요? 우선 송도 역전시장과 하나로마트가 자차 오 분 거리에 있고 홈플러스가 자차 육 분 거리, 롯데마트가 자차 십 분 거리에 있어 부족함 없이 괜찮은 쇼핑시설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 단지 근처에 옥련공원과 같은 녹지 공간이 있고 미니 신도시급의 대단지로 탈바꿈해 역세권 개발이 되면 생활환경이 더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의 교통환경을 알아볼까요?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은 단지 바로 앞에 수인분당선 송도역이 있는 역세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역세권이지만 송도역에서 서울 지역으로 이동 시에 최소 한 시간 이상 소요되는 점을 생각하면 큰 장점이라고 할 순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이 집중되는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먼저 케이티엑스 송도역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송도에서 부산을 잇는 노선을 이천이십오 년 개통 목표로 공사하고 있고 송도에서 강릉을 잇는 노선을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월곡과 판교를 잇는 월판선을 이천이십오 년 개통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노선을 이용하게 되면 송도에서 판교까지 약 삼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지하철로 판교로 이동했을 시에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것을 생각해보면 큰 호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이경인 고속도로와도 가까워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괜찮은 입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의 분양가는 얼마일까요? 먼저 주변 시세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분양한 송도역 서해그랑블 더파크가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 오억 칠천사백팔십만 원으로 평당 천칠백사십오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분양한 케이티엑스 송도역 서해그랑블이 오구 타입 기준 사억 오백만 원으로 평당 천칠백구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지금 분양시장과 케이티엑스와 월판선의 호재, 그리고 초역세권인 점을 고려하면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의 분양가는 송도역 서해그랑블 더파크보다 더 높은 분양가를 예상합니다. 자세한 분양가는 모집 공고가 나오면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의 청약 조건을 알아볼까요? 인천 연수구는 비규제 지역으로 만 십구 세 이상인 세대주와 세대원이 접수할 수 있고 주택보유수와 관계없이 일 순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 경과된 자여야 하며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하는 자만 신청 가능합니다. 가점제, 추첨제 비율은 전용 팔 호 타입 이하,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 팔 호 타입 초과, 추첨제 백 퍼센트로 진행합니다. 오늘은 래미안 송도 센트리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미니 신도시급의 대단지이고 교통 호재를 갖춘 것을 보면 투자해볼 만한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